중국 딥시크 급부상으로 미국과 중국 간 AI 패권 경쟁이 본격 막을 올린 가운데 우리 국회에서는 AI 지원을 위한 추가 경정 예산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오조 원 이상 규모로 AI R&D 추경을 즉격 편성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AI 종주국으로 자리매김하려는 미국에 충격을 안겨준 스푸트니크 모먼트 또는 딥시크 쇼크로 글로벌 기술 패권 전쟁이 바야흐로 AI 춘추 전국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양대 종주국 사이에 대한민국은 어디에 어떻게 포지셔닝 해야 될 것인가가 우리의 큰 화두가 되었습니다.
AI R&D 추경으로 대규모 투자를 진행해 이들을 따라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내 대표적 AI 기업들도 인프라 확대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네이버 클라우드는 충분한 에너지 공급망과 함께 지피유 대규모 투자에 민관이 함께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도 현재 지피유 공급이 부족하고 접근이 어려운 만큼 국가 AI 컴퓨팅 센터에 속도를 내야 한다고 강조하는 한편 전력과 부지 인허가, 패스트트랙 도입 등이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뉴스토마토 이지은입니다.